해달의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. 오늘은 나와 아내의 결혼 기념일을 맞아 근사한 식당에 왔다. 하지만 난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다. 내 앞에 앉은 아내의 아름다운 드레스. 그건 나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. 아내는 식사 후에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이 드레스를 입었다. 서빙을 하고 있는 친절한 웨이터. 그는 일이 끝나고 집에 가면 빨래를 돌리지 않고 나온 것에 대해 아내에게 잔소리를 들을 것이다. 나는 그에게 팁을 더 챙겨줘야겠다고 생각했다. 그리고 내 건너편에 앉아있는 어린 소녀. 내일은 소녀의 생일이고 그녀는 생일 선물로 어디에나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곰인형 친구가 생길 것이다. 그녀의 행복한 미소가 나까지 웃음 짓게 했다. 하지만 곧 아내에게 시선을 돌리자 그 웃음은 사라졌다. 그녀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오늘 밤에는 일이 늦게 끝나서 집에 못 들어갈지도 모른다며 사과했다. 그녀의 미래가 보인다. 그녀는 식사를 마친 후에 도로로 들어서자 차에 치인다. 그녀의 피는 흩뿌려지고 운전자는 귀가 찢어질 듯이 비명을 지른다. 지금 이 순간 난 그녀의 불행한 운명을 바꿀 수 있다. 하지만 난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. 난 그녀에게 웃으며 대답했다. 기다리고 있을게. 오늘은 할로윈이야. 난 너무 신나. 난 지금 남자친구에게 사탕을 받으러 가는 길이야. 내 아름다운 모습을 보면 정말 좋아하겠지? 초인종을 누르자 빠르게 인터폰 화면이 켜졌어. 아마도 그가 날 기다렸나 봐. 남자친구는 인터폰 속에 비친 가면을 벗은 내 모습을 보고 얼굴이 새하얘졌어. 남자친구는 내 존재를 부정하며 빨리 꺼지라고 말하더라. 남자친구가 다리 아프게 문도 안 열어주고 사탕도 주지 않으니까 난 들어가서 장난을 쳐야겠어. 딸은 나에게 물었다. 슬픈 진실이 좋을까 아니면 행복한 거짓말이 좋을까? 라고 물었다. 난 슬픈 진실이 좋다고 얘기했다. 사실은 이 질문을 받고 양심이 콕콕 찔리는 기분이었다. 나는 딸에게 말하지 않은 것이 있었기 때문이다. 하지만 슬픈 진실이 더 좋다는 말은 거짓말이 아니다. 그저 아직 말하지 못한 것일 뿐이니까. 나는 딸이 노는 모습을 바라보다가 따뜻한 햇빛에 몽롱해졌다. 눈을 떠보니 딸은 사라져 있었다. 익숙하고도 끔찍한 감정이 날 덮쳤다. 나는 미친 듯이 딸을 찾아 헤맸다. 정처 없이 뛰어다니다가 숲속 깊은 곳에서 딸을 발견했다. 딸은 무언가를 파내고 있었다. 나는 곧바로 딸에게 뛰어가 무슨 생각이냐며 소리쳤다. 그 순간 난 눈물을 쏟았다. 딸은 나에게 사과했다. 나는 어느새 오후 늦은 시간이 된 것을 알아차리고 아빠가 기다리겠다며 그만 집으로 돌아가자고 했지만 딸은 말없이 땅을 가리켰다. 딸이 파던 곳에서는 내 첫째 딸이자 이 아이의 언니였던 사라의 귀걸이가 보였다. 딸은 말했다. 아빠가 이곳에 날 묻어버렸어요.
첫 번째 이야기. 주인공은 미래를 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내가 이 식당을 나서게 되면 죽음을 맞이한다는 미래를 미리 알게 되었지만 그녀의 배신과 기만으로 인해서 슬픔과 분노를 느끼고 있던 주인공은 그녀의 운명을 바꾸지 않기로 마음먹고 그녀를 보내주기로 합니다. 두 번째 이야기. 남자는 여자친구이던 주인공을 살해했고 아무도 찾지 못하는 곳에 묻어버렸습니다. 하지만 할로윈에 주인공이 해골이 된 채로 집으로 찾아오자 남자는 패닉에 빠졌습니다. 그리고 주인공은 자신을 죽이고 사탕도 주지 않는 남자친구에게 장난을 칠 것입니다. 세 번째 이야기. 주인공의 첫째 딸은 몇 년 전에 실종되었고 그 후 슬픔 속에 잠겨있던 주인공은 둘째 딸을 얻었습니다. 그런데 둘째 딸의 몸으로 환생한 첫째 딸은 주인공에게 아빠가 범인이라는 슬픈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.